You've really caught my eye. I'm usually not this shy, but my heart's gone through some kind of change. You see, we've always been just friends, but lately these feelings for you have gotten in the way.
안녕! 이번 영상은 되게 좀 새로운 그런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데 다이어트 브이로그? 다이어터? 유지어터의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뭘 먹는지, 어떤 운동을 하는지 제 다이어트에 관련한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아요. 아무래도 초창기에 비해서 살이 많이 빠져서 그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씨앗들이. 사사로운 그런 것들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지금 이렇게 풀세팅이잖아요. 아까 촬영을 오전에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풀세팅인 상태인데 밥 먹기 전에 유산소 운동 살짝 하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운동 준비를 얼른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 밑에 1층에 저희 아파트에 딸려있는 그런 피트니스 센터가 있거든요. 제가 PT샵도 따로 다니고 있고 아파트에 딸려있는 그 헬스장도 다녀요. 그래서 일주일에 3회는 PT를 다니고 나머지 운동하고 싶을 때는 아파트에 딸려있는 헬스장에서 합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laughs> 운동을 이제 슬슬 가볼게요.
화이팅! 저는 대충 입었고 밑에 추리닝 바지 그냥 입고 아침 운동 가요. 요즘 한 거의 매일 아침 운동을 하는데 몸이 되게 가벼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안 할 수가 없는? 이 맛을 알게 되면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짠! 제가 최근에 운동화도 샀거든요. 이거는 그 헬스장에서 신는 전용 신발인데 뉴발란스에 갔더니 이런 프레시폼이라는 모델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신어봤는데 되게 편하고 뭔가 발이 대그락대그락 굴러가는 느낌? 그래서 샀어요. 근데 되게 편하고 잘 신고 있습니다. 또 뭐가 그새 묻었어. <laughs> 운동화 치고 되게 예쁘죠? 좀 되게 편한 그런 신발이라서 요즘 얘를 아주 잘 신고 있고요.
저희 아파트에 딸려있는 헬스장 가고 있는데 카드를 찍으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카드가 현관 카드인데 거기다가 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헬스장 카드? 이런 걸로 만들어주더라고요.
확인되었습니다.
짠! 밥을 준비를 합니다. 제가 진짜 배고파 죽겠거든요. 제가 맨날 먹는 제 주식 밥이에요. 이거 햇반 작은 공기인데 현미밥. 이게 그냥 현미밥도 있고 바라 현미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꼬들꼬들 막 식감 느껴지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반 현미밥을 먹어요. 평소에도 흰쌀밥보다 막 그런 흑미나 잡곡밥을 더 좋아해요. 이게 초반에는 이거 누구 코에 붙이지? 하나도 배가 안 부른데? 이랬거든요? 근데 먹다 보면은 또 배가 부른 것 같아. 네. 이 식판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편해요. 그리고 닭지. 이거 여러분 제가 진짜 맛있는 닭가슴살을 알아냈거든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이거 닭가슴살 이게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아니, 말이 안 돼. <laughs> 진짜 보세요. 완전 야들야들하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막 부서져. 진짜 닭다리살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닭가슴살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막 퍽퍽함이 하나도 없어. 혹시 닭가슴살 유목민이셨다면 드셔보세요.
이거거든요, 닭가슴살. the부드러운 닭가슴살 불갈비 맛. 이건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게 130g이라서 양도 많고 되게 배부르고 안 질리고 맛있습니다. 아몬드를 PT쌤이 아호바를 딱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세야 돼요. 이렇게. 5, 6, 7, 8, 9, 10. 10개지만 그냥 10개를 먹겠어.
짠! 저의 아침입니다. 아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현미밥이랑 닭지랑 아몬드 아호바리랑 요거는 디카페인 커피이고요. 그리고 제 다이어트 보조제들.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겁니다. 맛있겠죠?
저는 진짜 이 현미밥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맨 걸로 맨밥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이런 감성 좋아하는 씨앗들은 뭔지 알 거야.
이 식단을 PT쌤이 짜주신 식단이기는 한데 얘네들을 맨날 똑같이 이렇게 먹지는 않고 질리면 아무렇게나 막 변형해서 먹어요. 막 맘대로 빵도 먹고 <laughs> 과자도 먹고 그러는데 오늘은 오랜만입니다. 한 3일 만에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을 거고, 그리고 제가 요즘 넷플릭스로 남자친구라는 거에 빠진 거예요. 이거 송혜교님이랑 박보검님 나오는 드라마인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먹으려고요. 먹기 전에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어줍니다. 이거 GRN 핑쿠거든요? 핑쿠 분홍이랑 요거 초록이 다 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이거 초록이 추천했던 거 아시죠? 제가 식전에는 요거를 먹고 식후에는 이거를 먹는데 밥 먹기 전이라서 얘를 먹을 거예요.
제가 다이어트 보조제 먹는 거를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이어트 보조제는 이거 밥 먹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우, 턱에 구멍이 났나 봐. 맨날 이렇게 물 먹을 때 흘려요.
먹자.
네.
어, 새해 복 많이 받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춥다. 끊을게.
않고 기다려줄 수 있죠.
세탁실로 수거하는 키트가 너무 죄송합니다. 그럼 먹으면서 기다리자.
십시오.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전화를 미리 주셨으면 저희가.
집안끼리 얘기 다 끝났는데 이러면 곤란하죠.
제가 자주 먹는 보조제들을 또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요즘에는 얘네 두 개를 완전 잘 먹고 있는데 요거 GRN의 초록이랑 분홍이거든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귀여워. 3월 초인가? 그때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얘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광고 계획 같은 건 없었는데 브랜드 측에서 요거를 주시고 선물로 주시고 제가 잘 먹는다고 추천한다고 영상을 찍으니까 광고 제안을 주셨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광고를 함께 하게 됐는데 진짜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일단 얘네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죠? 분홍이랑 초록이. 이게 벌써 시즌4까지 나왔더라고요. 여기 시즌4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기존 제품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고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요거 핑크 분홍이는 식전에 먹었고 요 초록이는 식후에 먹었잖아요. 요 분홍이 요거는 일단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요 핑크색 요 분홍이는 여기 안에 HCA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 HCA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걸 억제를 해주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특히나 탄수화물 괴물이거든요. 전 진짜 탄중이에요. 탄중. 탄수화물 중독. 그래서 사실 탄수화물이 적당히 먹어주는 건 좋은데 적당히 먹을 수가 있나요? 다 과하게 먹게 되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좋아하는데 요거는 하루에 3번 식전에 하나를 먹어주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편합니다. 그냥 꿀떡 먹고 밥 먹어주면 돼요. 그리고 요 초록이.
초록이. 요거는 식후에 먹어주는 건데 제가 유독 요게 되게 잘 맞는다고 했었잖아요. 화장실 잘가템이라고 소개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요 초록이에 들어가 있는 카테킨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제가 카테킨 성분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이 브랜드 저 브랜드 카테킨 제품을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카테킨은 유독 저한테 좀 잘 맞는 그런 성분이었어요. 근데 화장실을 너무 잘 가는 것 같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안 먹으면 안 돼요, 이제. <laughs> 진짜로. 요거는 식후에 먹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2번 밥 먹고 나서 한 알씩 먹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하루 3번 분홍이, 하루 2번 초록이. 그래서 3분 2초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쉬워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막 다이어트 보조제, 뭔가 막 건강 해치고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저는 먹어봤을 때 오히려 좀 생기를 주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꾸준히 먹고 있고, 왜냐면 얘네 두 개 다 식약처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얘네가 다이어트 할 때 부족할 수 있는 20가지 미네랄이랑 비타민을 듬뿍 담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 하면서 영양제 같은 거 되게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떤 다른 유튜버에서 봤는데 이 미네랄 비타민이 부족하면 살이 잘 안 빠진다? 막 이런 영상을 찍으신 분이 계셨어요. 다이어터 전문 의사 유튜버? 그런 분이셨는데 그 영상을 딱 봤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게 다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뭔가 이런 보조제들은 좀 뭔가 해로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먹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좋은 제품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초록이 분홍이 얘네들이 유기농 부원료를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유기농 작물에서 추출한 분말을 쓰고 첨가물도 넣지 않은 그런 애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제가 진짜 다이어트 보조제 진짜 많이 <laughs> 먹어봤거든요. 쓴 돈만 몇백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저는 얘네가 최고였어요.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 광고도 애초에 처음 하기도 하고 그만큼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 먹으면서 식단 좀 병행하고 운동하고 하니까 진짜 시너지가 쫙쫙 붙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마 오늘 영상에서는 밥 먹기 전후로 얘네 먹는 모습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맨날 먹거든요. 심지어 저희 엄마한테도 보내드렸어요. 그 정도로 저한테 너무 잘 맞고 주변에도 진짜 추천하고 제 돈 주고 선물할 정도로 너무 이 분홍이 초록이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전 자기 전에 편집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은 시간이 무려 12시 7분. 안 보이네? 밤 12시 7분이거든요. 자기 전에, 씻기 전에 편집을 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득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뭔가 자기 전에 도란도란 수다를 떠는 느낌으로다가 찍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초점이 잘 맞고 있는가? 모르겠네.
또 뭔가 다이어트 영상에 이런 게 또 들어가야 제맛이잖아요. 일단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금 조금 통통했었던 편이었거든요. 살이 조금 잘 찌는 타입이었어요. 왜 그러냐? 우리 가족력. <laughs> 제가 그래서 막 농담으로 엄마 때문에 살 잘 찌잖아 막 이런 식으로 막 장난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트 강박이 좀 심했었어요. 그게 뭐 그냥 다이어트를 미치게 해야지 뭐 이런 강박보다도 체중에 대한 강박. 체중에 대한 강박을 쉽게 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체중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저는 사실 체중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얼마 안 됐어. 근데 몸무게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된 계기가 PT를 하면서였어요. PT를 하면서 근육이 붙죠. 근육이 붙게 되면서 내가 보이는 것보다 몸무게는 더 올라가는 거예요. 초반에. PT 초반에는 몸무게를 매일 아침마다 쟀었거든요. 그때는 오히려 한 2kg? 3kg 이렇게 늘었었어요. 근데 거울로 봤을 땐 더 날씬했었거든요. 이게 눈바디가 중요하더라고요. 체중은 올라가도 거울로 봤을 때는 더 날씬한 거지. 그래서 그때부터 체중에 연연하는 다이어트를 그만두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저 몇 킬로인지 몰라요. 몰라. 전혀 몰라. 근데 뭐 사실 우리 이마에다가 막 이렇게 60kg, 뭐 50kg 붙이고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써붙이고 다니는 거 아니니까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빠졌구나, 쪘구나, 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구나 이런 게 보이니까 그렇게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0% 요즘은 눈바디에 의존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체중 강박에서는 벗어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씨앗들도 저처럼 막 몸무게 강박이 좀 있거나 뭐 몇 킬로 이상이 되면 막 급속도로 막 불안해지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머리 빠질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드신다면 한번 눈바디파로 들어와 보세요. 장미파 말고 우리 눈바디파 해봅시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 이거 영상을 기획을 하면서 CF를 하나 보게 됐거든요. 다이어트, 뭐 건강기능식품 이런 거에 대한 뭔가 부정적인 인식이 조금 있었거든요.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 뭔가 이유 없이 자연스럽게 그런 인식이나 오해 같은 게 생겼던 것 같은데 이 CF를 보니까 좀 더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보실래요?
Today I will give you my answer, and we'll dance on the stars above. They say you'll be mine forever. Tell me you'll give me.
새로운 나를 시작.
GRN.
광고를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laughs> 일단 BGM이 너무 좋고 오연서님이 모델이시더라고요. 몰랐는데 오연서님이 너무 예뻐. 제가 평소에 GRN 제품 잘 먹고 그랬었는데 이 브랜드랑 대화도 나눠보고 이번 캠페인 소개도 좀 들어보고 이런 광고도 좀 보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조금 뭔가 부정적인 인식이 이런 건강식품들에 조금은 있었던 것 같은데 GRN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다이어트, 살, 몸매 이런 거에만 좀 단편적으로 초점을 맞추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우리의 건강이나 마음까지 신경을 좀 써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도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기는 했는데 더욱더 좀 더 굉장히 호감이 됐다. 그래서 브랜드 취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번 광고도 진행을 하기로 한 거였어요. 만약에 다이어트 보조제인데 자극적인 내용으로 막 이렇게 홍보를 하라고 했으면 절대 안 했을 거예요. 브랜드 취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갑자기 얘기가 새길로 새버렸는데 어쨌든 우리 모두, 저도 그렇고 우리 씨앗들도 체중에 연연하지 말고 행복한 다이어트를 합시다. <laughs> 그래서 내일은 PT 없고 개인 운동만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그렇게 할 것 같고 저는 지금 할 일이 또 많은데 갑자기 짬을 내가지고 카메라를 킨 거라 또 일하러 가야 됩니다. 파이팅! 또 내일 카메라 다시 켤게요.
안녕. 오늘 아침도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거의 공복이라서 이럴 때는 너무 막 이렇게 하니까 어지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경보로 한 3, 40분 정도 걷다 올 거예요. 맨날 그렇게 하는데 아주 초췌하죠? 바로 나가볼게요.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지하 주차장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우터도 안 걸쳤어. 어디로 가지? 저 길을 몰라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나? 이제 일로 와야겠어요. 굳이 밖으로 갔네? <laughs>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식전에 분홍이 딱 먹어주고 기상청 사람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운동했는데 마저 보려고요. 마저 보면서 먹겠어요. 요즘 드라마 보는 낙에 삽니다.
잠깐만요.
왜?
형, 혹시 지금 레이더 씨랑 어떤지 확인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네가 직접 하면 되잖아.
형 잠시만요.
확인하는 김에 13시에 나온 수치 모델도.
아, 수치 모델도요?
아, 그래. 그래. 1팀에서 어련히 잘하려고. 아, 그래.
양해 말씀 드렸는데. 나중에 담당자분 오시면 확인해 드릴 테니까 지금은 일단 결제해 주시면은 알지 않을까요?
쿠폰으로 할. 예. 감사합니다.
클리어. <laughs> 그리고 초록이. 안녕. 저는 지금 PT를 가기 직전인데 옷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입었는지 운동복 OOTD라고 해야 될까요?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런 엉거주춤한 <laughs> 자세로 카메라를 켰고 오늘 아침에 이거 촬영하느라 풀 메이크업 상태입니다. 일단 저는 이런 맨투맨에다가 레깅스 이런 식으로 많이 입고 하거든요. 이게 막 엄청 붙는 상의 이런 거 입으면 좀 신경 쓰이고 이런 맨투맨이 편하더라고요. 이거 뮬라웨어에서 샀습니다. 여기를 딱 잡아주고 이게 너무 길지가 않아서 운동할 때 스쿼트 하거나 뭐 하고 할 때 이렇게 엉덩이에 걸려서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런 기장의 맨투맨을 선호합니다. 예쁘죠? 색깔 예쁘죠? 이거 강추! 핏 예쁘고 저는 스몰 샀는데 딱 예쁜 것 같아요. 허리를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리고 뒤에 로고도 조그맣게 있는데 이건 안 보이겠다. 그리고 이 레깅스는 비나앤코 레깅스고요. 이렇게 까만색입니다. 그리고 양말. 네, 이렇게 <laughs> 신었고요. 이게 약간 광택은 좀 돌거든요. 약간 뭔가 조금 광택스러운 느낌은 있는데 아주 짱짱해요. 그냥.
아주 좋아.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저 여러 장 사가지고 까만 거 돌려 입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입고 PT에 갑니다. 조금만 찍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헬스장 노래가 이상한데?
TV 안 본 지 중학교 때 이후로 안 본 것 같아.
오. 오, 신기해. 오. 둘, 셋, 넷, 여섯.
안 닮은 몸 상태는 어떤 걸 보고? 저 한 적 있어요? 네? 저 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처음이에요.
그렇죠. 끝까지 밀어 넣으세요.
15개 하면 한 개 빼줄 거야. 25개 할 거야. 시작. 들어왔어.
최대한 올려서 팔을 닿는 대로 올려요. 일어날 때 최대한 빼고.
저는 오늘 요거를 먹으려고요. 저의 아점입니다. 요거 프레드 마켓컬리에서 시키는 제품인데 얼그레이 맛도 있고 초콜릿 맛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좀 더 좋아해요. 이게 은근히 되게 커가지고 포만감이 엄청 많이 들어요. <laughs> 이런 빵이에요. 근데 맛있어. 얼그레이 맛인데 요런 빵이에요. 요렇게 돼 있어. 약간 스펀지 같은 그런 느낌? 전 얼그레이 맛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맛있더라고요. 뭔가 간단하게 밥이랑 닭지 먹기 <laughs> 싫을 때 그냥 먹어요. 밍밍하고 맛있어.
못 타?
엄마 별거 아니야. 나 어렸을 때 주사 안 맞겠다고 울면 엄마 그랬지? 우람이도 왔으면 좋았을걸. 난 바이킹은 하나도 안 무서워.
나도 무서운 건 아닌데.
요 정도 먹고 <laughs> 이렇게 애매하게 먹고 끝내야겠어요.
You've really caught my eye. I'm usually not this shy, but my heart's